내 아이의 척추가 위험하다. 비만은 척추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는 요소로 살이 찐다고 척추까지 두꺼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만일 경우 정상 체중보다 척추에 더 많은 부담을 주게 되어 위험합니다. 장기간 무거운 체중을 지탱하다 보면 자연히 디스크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죠. 비만인 경우 근육보다 지방이 더 많고 근력도 떨어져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의 힘이 약해집니다. 간과 근육 조직에 지방이 많으면 골수에도 지방이 많아지고 골격이 약해져 골다공증이 생기기도 쉽습니다. 몸이 무거워지면 움직이기 싫고 자꾸 눕거나 앉으려는 경향이 있는데 체중으로 인한 척추 부담이 큰 상태에서 자세까지 바르지 못하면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특히 성장기 비만은 체형과 관절에 구조적인 변형을 일으켜 O다리나 X다리를 만들게 되죠. 몸의 한 부분에서 체형이 변형되기 시작하면 전반적인 뼈 성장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배가 많이 나온 경우 상체를 뒤로 젖히게 되는데 이때 허리의 굴곡이 심해지면서 척추뼈가 앞으로 휘어지는 척추측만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척추측만증이 나타나면 허리와 엉덩이, 허벅지에 통증이 생기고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뼈의 퇴행이 빨라지기도 하죠. 아이를 똑바로 눕힌 상태에서 허리 밑에 손을 넣었을 때 손이 쉽게 들락날락한다면 척추측만증이 의심되므로 진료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아이의 키, 성적, 마음까지 달라지는 바른 자세의 비밀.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앞으로도 함께 해주세요.